안되겠다. 변신해야 되겠다. 아, 경건한 마음으로 예로니무스에게 기도를 올리리라. 예, 여러분들 경건한 마음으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그에게 클리어라는 이 희망을 가진다면, 아니 갱신이라는 희망을 가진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궤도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대도 여기에 그 그대도 지금 예로니무스 신앙 도전하러 오셨습니까? 네, 믿음을 가져라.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야, 나 경건한 마음으로 한다. 기도를 올리고 시작하자. 음, 우리 예로니무스에게.
선생보단 빌런 같아요.
아닙니다.
うん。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楽しくいきましょ
빌런 아닙니다. 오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켜보십시오. 우리 예로니무스 대교주님께서 절대로 아즈사와 코하루에게 저주를 걸지 아니할지어니 이 믿음으로 내가 증명을 해보이겠다.
う。もうございます。
아주 좋습니다. 음, 너무 훌륭하다.
ありがとう。
어, 믿음. 음? 믿음. 그죠? 너무 훌륭하다.
分析完了。行くわよ。こういうのはいいですよね。
어? 아이, 왜 성배를 올리지 아니한 것이지? 왜, 왜 성대를 올리지 않은 것이지? 왜, 왜 이런 잘못된 판단을 한 것이지, 신자? 무엇을 한 것이느냐?
なんで持って る
뇌가 망가진 것이냐? 그러면 안 된다. 넌 정신을 잡아야 된다.
なんで持ってるのか。うるさい。
불경하도다. 너무나 불경하도다. 이 믿음을 갖지 못하는 자, 저런 경거망동한 생각을 유도하는 자, 그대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보세요. 우리 대교주님께서 절대로 수노미에게 저주를 걸 믿음이 부족하다. 니트를 해라 신자여. 믿음이 부족하다. 그대는 좀 더 신앙을 배워야 하며 어, 이, 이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어? 사지타 모르티스?
いいですよね。
아! 올바른 인도도다. 아! <laughs> 믿음이 부족하도다. <laughs> 믿음이 부족하다. 이런 불경, 이런 불경한 자요. 왜 이런 안일한 생각을 한 것이냐. 아, 이해할 수 없도다. 뭔가 이상하도다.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인가. 나는 알 수 없도다.
아직 십오 분이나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시간은 매우 중요하다고요. 검은 불알, 검은 불알, 불알.
波状棒と共にマイル。
어?
待機中。
삼자지맨? 삼자지맨? 짜지맨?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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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